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오늘 시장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렇게 시장 전체가 엄청난 하락 압력을 받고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리플 코인 또한 예외일 순 없습니다. 현재 가격 3,085원, 전일 대비 4.73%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가는 3,020원대까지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대외적인 이벤트, 그리고 두 번째는 단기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한 매도세입니다. 자, 우선 대외적인 이벤트는 뭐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지금 금리 부분이 있습니다. 자, 29일 뉴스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에 요동을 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시장 예측치는 얼마까지요? 87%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자, 여전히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는 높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금리 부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금리 인하 가능성이 87.4%, 동결 가능성이 12.6%로 여전히 인하 가능성이 높고 그 기대치 또한 높은 현재의 시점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엄청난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이유 뭡니까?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자, 왜냐면 일주일 전에는 어땠습니까? 자, 동결 가능성이 79%고요. 인하 가능성이 21%였습니다. 자, 불과 일주일 만에 거의 뭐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지금 인하에서 동결로 바뀔 가능성 또한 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지금 시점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지만 여전히 시장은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뭐가 예정되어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요, 미국의 경제지표 발표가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부터 포함해서, 그리고 내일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의 연설까지, 그리고 연이은 지표 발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준비된 이런 지표 발표에 따라서 금리 부분이 인하를 하든 동결을 하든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금리 결정을 앞두고 추가적인 변동성을 보여줄 가능성 또한 높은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트 보시면요, 제가 두 번째 뭐라고 했죠? 단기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지금 매도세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XRP 리플 코인만 보면요, 11월 언제입니까? 21일 요 날짜예요. 2750원대까지 가격을 하락했습니다. 자, 그때 매수 물량이 들어왔던 그 물량들이 지금 언제입니까? 24일 고점 대비했을 때 20% 이상이고요. 그리고 현재 여기 3250원에서 3500원대 요 가격, 여기서 횡보 라인을 며칠이죠? 6일간 가져오면서 매도도 있었고 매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제 더 이상 나는 지치고 힘들고 그런 불확실성에서 이제 견디지 못하는 개인이나 매수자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떻게 해요? 매도 물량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더라도요, 최소 얼마요? 10%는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10%죠. 자, 여기까지 보시면 25%, 20% 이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더 고민하지 않고 나는 10%라도 수익을 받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지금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는 이유는요, 저 말씀드렸지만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과 그리고 지속적인 시장의 흐지부지한 모습, 그런 부분들에 인해서 개인의 매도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불확실성과 계속되는 횡보 그리고 하락에 많이 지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가 있습니까? 개별적인 호재, 이 ETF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 ETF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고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난 하락 압력 속에서 XRP 리플 코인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여기 3,000원대 지지 라인을 확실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우리는 이미 바닥 구간을 확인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언제요? 여기 차트 보시면요. 4월 달에 2750원대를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 보여줬죠. 자, 그리고 이 6월 달에도 요렇게 2750원대를 이탈했다가 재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11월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이때도 2750원대를 이탈했지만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좀 오래된 이야기지만 여기 2021년 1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거의 4년 정도 되죠. 그때 어땠습니까? 자, 1000원대 밑에서 횡보 구간을 이렇게 엄청나게 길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3000원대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저점 구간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3,000원대 최소 지지 라인이고 지금 현재 단가는 엄청 매력적인 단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떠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까? 고래가 돌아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3달러를 향한 진짜 상승장에 시동이 걸릴 것인가 라고 합니다. 자, 고래가 돌아왔다는 거는 현재 지금 단가에도 고래들은 꾸준히 뭘 하고 있다고요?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매집과 매수의 차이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매수는 시장가에 매수를 해도 매수는 매수입니다. 하지만 매집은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확실한 저점 구간을 확인한 후에 매수를 하는 것이 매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래들은 이렇게 매집을 통해서 비중을 계속 늘리고 평균 단가를 낮춰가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사 내용 여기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어떻습니까? 기관 자금이 ETF를 통해서 꾸준히 유입되고 시장의 신뢰를 끌어올리고 있다. 그리고 20일 세어지가 승인받은 미국 XRP 현물 ETF는 이번 주 첫 거래를 시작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연이은 ETF 상품이 계속 출시가 되고 ETF 쪽으로 자금이 계속 유입될 경우 3달러를 향한 진짜 상승장이 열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뉴스 보시면요.
12월에 기적은 올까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12월에 극적인 반등을 통해서 지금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라는 낙관적인 전망이 지금 현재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거시경제 호재와 생태계 확장이 맞물리면서 연말 랠리에 대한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자, 그리고 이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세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시경제 환경. 그리고 두 번째, 리플 현물 ETF에 대한 활성 가능성. 그리고 세 번째, 리플 생태계의 제도권 채택 확대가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리플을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대외적인 이벤트 금리 부분은 12월 11일 발표를 통해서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것이고요. 그럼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 이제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이렇게 변동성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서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